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야, 우리 스티커 사진이나 간만에 찍을까?
어우, 이 틀다가 요새는 인생세컷? 뭐 그런 거라는데? 야, 그리고 무슨 남자 새끼들끼리 사진을 찍어.
아니, <laughs> 지도 잘 모르면서 무슨 틀딱이래, 틀딱은. 하여튼 그냥 사진이나 찍자, 간만에. 기본 세컷은 3,000원, 프리미엄 세컷은 5,000원입니다. 요금은 사진 촬영 전 선불 결제이며 현금과 카드 결제 가능합니다. 지폐 교환이 필요하신 분들은 입구 왼편에 있는 교환기를 이용해 주십시오. 만약 가게에 들어갔을 때 창백한 인상에 검은 코트를 입은 남자가 대기하고 있다면 잠시만 기다리시다가 가게에 들어가십시오. 그 남자는 짧은 시간 내에 사라질 겁니다. 재미있고 다양한 사진 촬영을 위한 소품들이 있습니다. 원하시는 소품을 찾아서 개성 있는 사진을 찍어 보십시오. 가발 소품 중 사람의 머리카락으로 만든 고가의 가발은 없습니다. 인공 모발 특유의 뻣뻣함이 느껴지지 않고 살아있는 사람의 머릿결처럼 부드럽고 생기가 돌고 있다면 소품 진열대 옆 빨간색 바구니에 넣어주십시오. 촬영 시 여러 배경 중 하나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다만 그 배경들 중 거미줄이 잔뜩 낀 배경이 있다면 절대 그 배경은 선택하지 마십시오. 그 배경으로 사진을 찍은 여러 사람들이 얼마 지나지 않아 알 수 없는 이유로 목숨을 잃었습니다. 사진 촬영 후 글씨를 쓴다거나 스티커를 붙이는 등 사진을 꾸밀 수 있습니다. 다만 빨간 글씨로 죽음을 암시하거나 연상케 하는 단어 혹은 문장을 쓰지 마십시오. 사진 촬영은 되도록 2인 이상으로 촬영해 주십시오. 혼자 이용을 하신다면 최대한 밝은 분위기로 촬영을 해 주십시오. 누군가의 웃음소리가 들린다면 무시해 주십시오. 그 소리는 그곳에서만 들리는 것으로 비명을 지른다면 그때는 이미 늦었을 것입니다. 사진의 배경을 바꾸기 위해 촬영실 뒷배경은 초록색으로 되어 있습니다. 연두색 혹은 짙은 녹색으로 같은 초록색 계열의 배경들은 존재하지만 붉은색 계열의 배경은 존재하지 않으므로 촬영을 위해 천막을 들추었을 때 붉은 계열의 배경이라면 그 촬영실은 이용하지 마십시오. 얼굴 메이크업 기능이 있습니다. 이는 사용자의 얼굴 위에 이모티콘이나 장식품을 자동으로 입혀주는 기능입니다. 그러나 이모티콘이 무작위로 움직인다거나 반대로 입혀진다면 얼굴 인식 기능을 사용하지 말아 주십시오. 얼굴 메이크업 기능은 말 그대로 얼굴 위에 이모티콘을 입혀주는 기능입니다.
가끔, 아주 가끔이지만 여러분이 현재 카메라에 담고 있는 모습과는 전혀 다른 사진이 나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어떤 장소일 수도 있고 어떤 순간일 수도 있습니다. 인생 전체는 사진 몇 장에 담기기에 너무 길지만 여러분이 사진을 보고 느끼는 감정만큼은 인생을 담기 충분할 만큼 커다랄 것입니다. 설령 기억하지 못하고 아직 마주하지 못했을지라도 말입니다. 하지만 절대로 다른 사람에게는 보여주지 마십시오. 그들은 내가 아닙니다. 촬영 버튼을 누름과 동시에 화면 상단에 뭔가 흐릿한 여자아이의 형상이 보인다면 그 사진은 가져가지 말고 폐기해 주십시오. 사진이 찍히는 찰나의 순간에 우리가 보지 못한 무언가가 잡힐 수 있습니다. 사진을 찍을 때 불빛이 나오며 눈을 뜰 수 없는 상황이 생길 것입니다. 하지만 그 상황이 비정상적일 만큼 길게 느껴지신다면 두 눈을 손으로 쓸어내린다는 느낌으로 쓰다듬어 주십시오. 단, 쓰다듬는 동안 눈을 떠서는 안 됩니다. 사진을 촬영할 때 3초의 카운트를 셉니다. 4초 이상의 카운트가 시작된다면 카운트가 끝나기 전에 밖으로 나오셔야 합니다. 출력된 사진의 여러분의 모습이 마치 여러 겹으로 겹쳐 보인다면 소각이라고 적혀있는 상자에 사진을 담아주십시오. 그리고 다음날 다시 사진을 찾아가 주시기 바랍니다. 심령사진과 비슷하게 검은색 무언가가 여러분 근처에 있는 사진이 출력될 수 있습니다. 이는 랜덤 이벤트로 이런 사진이 출력된다면 지폐 교환기에 붙어있는 번호로 연락해 주십시오. 모두 같은 사진이 나오도록 하지 마십시오. 이 수칙을 어긴다고 해서 여러분에게 직접적인 피해가 가지는 않지만 원래도 잔잔한 수면에서 일어나는 약간의 파동이 요동치는 물결 속에서 일어나는 파동보다 인지하기 쉽습니다. 14번 항목은 비어 있습니다. 어떤 번호로 연락을 해달라는 내용이 적혀 있다고 하는데 기계의 고장 및 접수 불편 이외에는 고객님들에게 연락을 요구하거나 하지 않습니다. 사진을 찍고 나서 물건이 사라지는 경우가 있다는 신고가 있습니다. 혹시나 여러분의 물건이 사라진다면 사진을 확인해 주십시오. 사진 속에 그 물건이 있다면 안심하셔도 됩니다. 그러나 사진 속에도 없다면 추가 징수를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추가 징수는 절대적입니다. 그러나 한 번 더 사진을 찍는다면 회피할 수 있습니다. 저희 매장은 무인 매장으로 운영됩니다. 기계 고장이나 물품 분실과 같은 특별한 경우가 아닌 이상 그 어떤 인원도 매장에서 근무하지 않습니다.
여러분이 사진을 찍고 떠난 자리에 무엇이 남아있는지는 알 수 없지만 여러분이 찍은 사진은 영원히 남습니다. 설령 사진이 불태워지더라도 사진기에 남은 여러분의 온기는 아주 오랫동안 기억될 것입니다. 저희 사진기는 익숙한 여러분의 온기를 좋아합니다.
사진들을 잘 봐. 우리도 너희 옆에서 같이 찍혔는걸.